맞습니까?
제가요?
예, 내 안에 현수가 튀어나와서 본인도 굉장히 놀랐다는 소문이 있던데요.
네. 그래요?
<laughs> 아니에요.
예.
기억을 더듬어 보세요.
아, 첫 촬영 날이요?
예, 첫 촬영 날 걱정 정말 많이 했는데, 예.
아, 현수보다는, 네네, 현수보다는 뭔가 그 새로운 이런 장르에 대한 더 많은 매력을 느꼈다.
아, 장르에 대한 매력을 느꼈. 그 전에 사실 어떤 고민이 좀 있었던 겁니까?
고민이요?
촬영을 앞두고.
네, 어제 감독님이랑 얘기를 한 거는 어, 아무래도 서- 현수가 더 성숙해졌으면 좋겠다라는 의견이 있어가지고 그 부분에 대해서 되게 많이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습니다.
현수가 좀 더 성숙해진 모습으로 이번에 돌아올 것 같은데, 실제로 송강 씨가 얼마나 현수가 되려고 노력을 했냐면 촬영 외적으로도 실제로도 막 들뜨거나 행복하거나 기쁜 일이 있어도 아, 이러면 안 되지 그러면서 그 감정을 굉장히 눌렀다고 들었어요.
네, 어, 제가 장난기가 많은 <laughs> 성격이잖아요. 근데 현장에 가서도 장난을 치고 그랬을 때 현수를 연기하면은 솔직히 말해서 조금 붕 뜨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부터는 어, 일상생활에서도 현수처럼 완전히 살진 못하겠지만 조금이라도 현수의 감정을 느껴보면서 살아보자 라고 생각을 하면서 계속 되새겼던 것 같아요. 그런 현수의 감정들을.
감독님.